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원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합원 여러분, 10월 20일 총파업 힘차게 성사합시다. 민주노총과 함께 MBK 쫓아냅시다. 그리고 홈플러스를 지키고 끝장투쟁 승리합시다. 대한민국은 불평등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국회의원 누구 아들은 퇴직금으로 50억을 받았다고 난립니다. 다른 곳에서는 매일같이 7명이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습니다. 며칠 전에는 여수에서 고등학생이 현장 실습으로 잠수 작업을 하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노동자들이 여전히 최저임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MBK 김병주 회장은 매년 수천억씩 재산을 불리고 있고 사장님들은 매년 수억 원씩의 연봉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최저임금을 받으며 언제 매장이 없어질지 모르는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날로 커지는 불평등, 대를 잇는 불평등, 이제는 끊어야 합니다. 이 불평등을 우리 아이들에게까지 물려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김병주는 배 터지고 홈플러스는 거덜나서 빈털터리로 쫓겨나는 이 불평등을 끊어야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오늘 홈플러스 폐점 매각 저지 대책위가 결성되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시민사회단체 100여 개가 함께 참여했습니다. 우리 투쟁을 알리는 스피커가 100배 정도 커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년 6개월 여간의 우리 투쟁의 성과입니다. 대책위 결성뿐만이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의 투쟁으로 국회에도 청와대 정부에도 집권 여당인 민주당에도 홈플러스 폐점 상황을 알려냈습니다. 특히 민주당 대선 후보 그림자 투쟁으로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에게 민주당이 해결하라는 메시지를 각인시켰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큰 싸움은 큰 판에서 벌여야 합니다. 회사 안에서 쪼물딱 거려봐야 답이 안 나옵니다.
10월 20일 총파업은 우리 자신의 투쟁입니다. 민주노총 총파업 투쟁 한복판에 들어가 지키자 홈플러스, 쫓아내자 MBK 구호를 울려 퍼지게 합시다. 점장이나 부점장, 관리자들이 우리 투쟁을 약화시키고 가로막기 위해서 난립니다. 민주노총 파업에 이용당하는 거라는 둥, 우리 파업이면 이런 말도 안 한다는 둥, 제발 한 번만 살려달라는 둥, 온갖 말을 지껄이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맙시다. 10월 20일 총파업은 우리 투쟁을 승리하기 위한 가장 위력한 투쟁이자 바로 우리 자신의 투쟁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조건에서도 잘 싸웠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과를 내었습니다. MBK와 경영진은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모든 상황을 우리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끝장투쟁 승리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노동조합을, 지회장과 간부들을 믿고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십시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투쟁!